모두가 우리 편이어도 지켜야 될 절차는 따라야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준호 변호사입니다. 요즘 사단법인 운영하거나 회원으로서 운영에 관여한 분들 많으시죠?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따로 총회 등 개최하지 않고 회원들에게 개별적으로 의견을 묻고 결과를 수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하면 해당 총회는 무효가 됩니다. 정관 변경 등 총회에서 정할 사항은 반드시 총회를 개최하고 총회에서 결정될 사항이니까요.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정관 변경은 총회 결의에 의하여 하는데요. 의장은 사단법인 대표자 연임 제한 규정을 철폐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총회는 개최하지 않고 총회에 가름한 서면 결의서를 받았던 것입니다. 어차피 다 같은 편이니까요. 총회를 개최하여 그 많은 사람 다 모아놓고 하려면 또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총회 소집 개최를 하지 않고 찬반 투표를 하는 서면 결의서를 돌렸던 것입니다. 결과야 뭐 뻔하죠. 몇 명 빼고 다 찬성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대표를 던졌던 그 몇 명이 이의를 제기한 것입니다. 이 총회는 무효야 라고 말이죠. 그래서 대법원은 뭐라고 했냐면요. 민법상 사단법인에서 법률이나 정관의 정함이 없는데도 소집 개최 절차 없이 서면만으로 총회 결의를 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결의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보아야 한다 라고 해서 임기 제한을 철폐한 총회 결의는 무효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사단법인 총회의 절차와 방법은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누군가가 이의를 제기하면 무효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단법인 운영과 총회에 관련돼서는 제게 전화를 주시길 바랍니다. 총회가 잘못되면 과거로 돌아가는 불상사가 생기거든요.